네, 안녕하세요. 저는 노만이라고 합니다. 저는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의 경계에서 인간이 무한을 어떻게 감각하고 그리고 사유해왔는지를 탐구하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 제목은 데칼코마니 달과 바다라는 제목을 붙여봤는데요. 이것은 제가 밤바다에 비친 달 그림자를 보면서 이번 작업을 구상했기 때문에 그렇게 한번 지어보게 되었습니다. 그 밤바다의 달 그림자를 보고 있으면, 그 달빛을 보고 있으면 바다의 물결이 흐려지고, 그리고 물결을 보고 있으면 달 그림자가 흐려지는 것에 착안을 해서 우리의 시각은 두 장면을 동시에 선명하게 받아들이지 못하고 오직 하나의 공간만을 뚜렷하게 선택하게 되는데요. 이런 시각적인 특성에 주목해서 빛으로 존재하는 달의 이미지와 그리고 물성으로 존재하는 바다의 세계를 의도적으로 분리해서 공간화해본 작업이 바로 이번 전시입니다. 그런데 동시에 이 두 세계는 서로를 완전히 분리할 수 없고 마주보고 반사되고 또 겹치면서도 끝내 하나가 되지 않는 그런 관계성을 담기 위해서 저는 이번 전시에 데칼코마니라는 표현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느낀 그 바다의 느낌은 모래사장에서 바다를 바라볼 때보다 그 배 위에서나 절벽 위 혹은 건물 안에서 바다를 바라볼 때 더 선명하게 느껴지는 건데요. 아마 제가 수영을 못해서 더 그럴 수도 있지만 바다는 내가 도달할 수 없고 또 진입할 수 없는 어떤 세계의 이미지로 다가오곤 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그 표면 아래에는 무엇이 있는지 가늠할 수 없고 또 일렁이지만 견고한 어떤 고체의 세계처럼 느껴지기도 하는 것 같아요. 전시장 입구에서 관람객이 먼저 충돌을 하고 그리고 원래는 출구였던 곳으로 진입을 하게 만듦으로 인해서 작품을 다시 바라보게 하는 구조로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우리 시각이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에 대한 시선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설치를 몇 번 진행을 하면서 느낀 지점이, 설치라는 거는 제가 작업을 구상하고 그리고 만들어가는 과정보다도 이 공간 안에 어떻게 구성을 하는가에 대해서 더 재미를 느끼는 것 같아요. 지금도 나름대로 실험적으로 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또 다른 어떤 그런 것이 생각이 난다면 한번 시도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고, 밤이 오는 풍경이라는 평면 작업을 하고 있는 게 있는데 그게 100피스를 완성을 하는 게 목표거든요. 그래서 그 작품을 또 완성을 하는 것이 제 어떤 목표입니다.